노비는 요정 세상에서 가장 게으른 집요정입니다. 다른 요정들이 구슬땀 흘리며 열심히 일할 때 노비는 탱자탱자 유튜브나 보며 자신의 임무를 소홀히 했고 결국 규율을 어긴 벌로 퇴출당하고 맙니다. 인간 세상에서 10명의 주인님을 진심으로 돕고 그들로부터 진정한 감사를 받기 전까지는 이 세상으로 돌아올 수 없다. 여왕님의 엄격한 선고에 노비는 눈물을 흘리며 인간 세상으로 떨어지고 마는데 그 뒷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제발 청소하게 해주세요.
고맙네.
지는 뚱뚱하면서.
나가.
자, 뭐부터 시작할까요?
뭐 주방 청소부터 한번 쓱 해봐.
주방에 쓰레기밖에 없는데요?
그럼 주방에 쓰레기 넣지 몰라.
아니, 주방은 요리하는 데 아닙니까? 아니 근데 저 주인님?
왜?
칫솔, 치약, 면도기 이거 세면도구는 왜 주방에 있습니까?
가! 화장실까지 가기 귀찮으니까 그런 거죠.
아니 여기 동선이 똑같잖아요. 조금만 더 가면은 화장실인데.
문을 열어야 되잖아.
예? 뭐야 이게? 주사. 주인님? 주사 약하세요? 약.
그건 안 돼!
아, 왜? 아, 왜? 아, 뭐야? 아, 이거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이거 내 위고비라고. 살뜨는 주사라서 부끄러워서.
그, 실례지만 맞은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?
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 맞는 건데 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를 맞아가지고 이제 한 달 차가 되는데.
네. 아. 네. 몇 킬로 정도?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
여기는 청소업체는 예의가 없나 좀 사람이?
아, 미안해요. 아, 미안해요. 아, 이거 너무 사생활이, 아, 미안합니다, 여러분.
야, 노비!
아, 네, 이름이긴 한데, 제 이름이긴 해요. 네.
노비 새끼야.
아니. 예. 아, 식사하십니까?
너 하나 골라.
오. 야, 이거 저 또 온다고 이렇게 또 준비를 많이 해주셨네요. 이거 많이 시켰네, 엄청.
아니, 하나 고르라고. 그건 내 거니까 건들지 말고 하나 새로 고르라고.
아, 저 공깃밥만 시키고 국물 한 입 이렇게 좀.
내 거 뺏어먹겠다고 그러니까?
아니, 뺏어먹은 게 아니라 조금.
그러니까 내 거 뺏어먹겠다는 거잖아 지금.
아니, 김치찌개 이런 거 나눠 먹으면 또 맛있지 않습니까?
왜 안 먹는데 음식을?
대화가 안 통해. <laughs> 대화가 안 통. 김치찌개 나눠 먹은 적이 없나 봐, 저 사람. <laughs> 김치찌개를 혼자서만 먹어. <laughs> 왜 째려봐요? 아, 왜 그래요? 왜 그러세요?
안 먹어.
<laughs> 또 방이 좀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조금 어지럽긴 하거든요. 제일 어지러운 부분 한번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만 나가면 여긴 깨끗해. <laughs> 너만 나가면 여긴 깨끗하다고. 너만 나가면
아, 뭐해?
빨래개요.
아니, 바닥 더러운데 거기서 왜 개? 존나 더러워지잖아.
빨래. 주인님, 저 방 청소 이제 끝나가지고 저 네.
왜?
아니, 왜?
아니, 중요한 게 하나 남았는데?
아, 잠깐만요. 예, 일어난 지 얼마나 됐어요? 아, 웃지 마요, 웃지 마요. 잠깐만. 아, 예. 뭐 중요한 게 뭐예요? 중요한 게.
가장 중요한 거 하나 있잖아.
네.
이거 닦아야지.
이거요? 잘못했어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잘못했어요.
칼!
아, 이거 하기 싫어요. 아, 씨. 됐다. 주인님? 다 했어요. 아, 그래도 이 정도면은 좀 깔끔한 편 아닙니까? 네.
응, 고생했어.
네. 주인님, 제가 감사도장을 받아야 되는데, 감사해요?
가봐.
안 감사해요?
써써? 막 엄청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.
감사해요? 안 감사해요?
아, 뭐 감사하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이리하여 첫 감사도장을 받게 된 노비. 그의 다음 발걸음은 어딜 향할 것인가?